반갑습니다. 신뢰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졸업생 공인학번 장주현입니다. 어, 재학생 시절을 이렇게 기억해 보면은 정말 많은 추억들과 좋은 기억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좋은 교수님 밑에서 좋은 강의를 들었던 것들과 함께 어, 수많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많은 선배님들과 후배님들 만나서 관계를 맺었던 것들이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이 됩니다. 신뢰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화이팅 좋은 토양에서 좋은 열매가 맺힌다고 생각합니다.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는 좋은 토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34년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는 미래다라는 말이 있듯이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역사 속에서 사회복지의 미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 34년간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통해 배출한 사회복지사들이 오늘도 내일도 각자의 실천 현장에서 사회복지의 역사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도전해보고 시도해보. 한번 뭐 이렇게 말하면 생각할까? 어... 저 선배가 이상하게 생할까저 선생님 이상하게 생길까 하는 오련 문질어서 도전해보고 시도해보는 방법. 그런 것들이 여러분께의 경험이 되어서 좋은 사회복지가 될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어, 삶에 어, 관여하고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만나는 당사자의 삶의 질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복지는 참으로 멋있는 학문인의 틀림없습니다. 신화의사복지학과가그 길을 열어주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